크게 치라니까 박수 안 치시네. 박수 한번 다시 치시죠. 예, 이제 떠나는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박수라도 열심히 쳐주시면 제가 기를 좀 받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한 날인데요. 성산포 클럽이 요번에 복합지구에서 최우수 클럽상을 받았습니다. 이 상이 보통 상이 아닙니다. 수천 개 클럽에서 1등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합지구에서 1등하면, 저희 지구에서 복합 1등하면 대한민국에서 1등한 것입니다. 여러분, 김문범 회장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작년에 이어 지구에서 연속으로 1등 했다는 것은 성산포 클럽이 제주도의 명문 클럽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1등으로서 우뚝 선 클럽으로 성장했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 자리에 제가 있다는 게 너무 감동스럽고 감격스럽습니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지구에서도 복합 중에서도 1등 가는 지구로 성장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쳐주십시오. 그리고 이 자리에 김한영 총재님이 계신데요. 제가 총재하긴 결정적 계기를 만들어준 분이 바로 김한영 총재입니다. 한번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정말 코로나 시대에 어려울 때 총재할 사람이 없어서 총재님이 저를 찾아와가지고 좀 해주시면 안 되겠냐. 그러면 우리 집사람이 이혼하겠다고 하니 집사람 좀 설득해 주십시오. 그래서 설득을 했는데 아무 대답이 없는 겁니다. 집사람이. 그럼 됐구나 해서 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재를 하니 너무나 기쁘고 이 자리를 만들어준 데에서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김한 총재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제주 성산포 라이온스 가족을 반갑습니다. 총재 양성춘입니다. 오늘 제주 성산포 라이온스클럽 창립 제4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 힘들고 고된 여건 속에서도 묵묵히 봉사활동에 전념해 오신 제주 성산포 라이온스클럽 회장 김훈범 라이온을 비롯한 모든 라이온 가족들에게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바쁜 와중에 참석해 주신 당선 총재 박기서 라이온, 당선 1부 총재 안성 라이온, 당선 2부 총재 박용선 라이온, 성산포 부업장 김경범님, 도의원 당선자 현기종님, 자매클럽 센트럴 라이온스 회장 아니 제4지역 부총재 강상종 라이온, 자매클럽 센트럴 라이온스 회장 주상용 라이온, 스포츠클럽 제주도 라이온스 회장 고기범 라이온, 호스트클럽 서귀포 정방라이온스 제1부회장 김재용 라이온 및 내빈 모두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매우 힘든 시기입니다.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위기가 진행되고 있으며 국제 라이온스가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인해 어느 때보다도 봉사하기 힘든 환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라이온스 역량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제주 성산포 라이온스 클럽은 확고한 목표와 비전을 세워서 봉사를 적극적으로 추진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는 We serve, 우리는 봉사한다는 정신으로 믿음과 희망과 사랑을 각 지역에 전달하는 빛과 소금이 되는 파수꾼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제주 성산포 라이온스 가족 여러분, 제주 성산포 라이온스 클럽은 제주 지구를 이끌어가는 우뚱가는 클럽입니다. 여러분의 봉사 실적은 타의 모범이 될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서도 봉사의 위대함을 알리고 선봉에 서고 있습니다. 봉사인 무엇이 되기보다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보편적 가치인가를 고민하고 추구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이런 삶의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칭찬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칭찬은 선남만상을 춤추게 하고 배려는 사람을 춤추게 합니다. 선배 라이온스는 후배 라이온스를 칭찬하고 후배 라이온스는 선배 라이온스를 배려하는 아름다운 참다운 여정을 함께 하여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소통과 대화를 통해 갈등을 치유하고 진정한 봉사인으로 거듭나기를 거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때 우리나라는 세계 최빈국 중에 하나였습니다. 6.25 전쟁이 끝나고 온 나라가 폐허가 되고 국민들은 헐벗고 굶주리고 있었을 때 미국에 있는 전 라이온스 회원들이 이 소식을 듣고 기금을 모아 우리나라의 부산항에 수십만 통의 밀가루를 보내주었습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는 먼 나라에서 이렇게 라이온스는 위대한 봉사를 해주신 덕분에 우리나라는 굶주림에서 해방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봉사가 모태가 되어 LCIF, 라이온스 클럽 인터내셔널 파운데이션, 라이온스 클럽 국제재단이 탄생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라이온스를 참여하는 목적이 우리보다 못한 국가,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주자는 의미가 바로 LCIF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올해로 멜빈 존스에 의해 창립 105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전 세계 215개 국가 140만 명의 회원을 거느린 세계 최대 봉사 국가로서 우리 대한민국 최빈국 나라에서 라이온스 최봉사 국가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라이온스 모든 한 분 한 분이 우리 라이온스의 주체이고 자산이고 보배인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국제협회는 바로 우리 라이온스 여러분들이 이끌어가고 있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어느 원로 라이언께서 40년 동안 라이온스 봉사활동하면서 딱 한마디 남기시고 가셨습니다. 봉사하니 참 좋다. Serve and good. 박수 한번 보여주십시오. 우리 삶의 가치는 봉사가 최고다. 이것을 일깨워 주신 말씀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제주 성산포 라이온스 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창립 45주년을 거듭 축하드리고 오늘 취임하는 양성용 회장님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주 성산포 라이온스 클럽이 가는 길에 늘 영광이 있기를 기원하며 이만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